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listen만을 좀 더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표현이 있어요. Listen up, guys. Here's what we will do. 했죠? 아, 문장이 두 개가 한꺼번에 떠버렸네요. 하나씩 보죠. 자, listen up. 이 말은 up이 완전히 뭐 그런 뜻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관심을 집중시킬 때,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listen up 하게 되면 집중해라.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니까 나를 좀 봐줘라. 그런 느낌이죠. 자, 이봐 친구들. Here's what we will do. 우리가 이것을 할 거야. 이런 식이죠. Here's what we will do. 그럼 우리 이렇게 할 거야. 이것을 할 거야. 자, 같이 뜬 문장 아래 보면요. Practice listening for the bass line in songs 했죠. 먼저 practice라는 말은 연습하다죠. 연습하다는 뒤에 연습하는 동작이 나올 경우 ing을 붙이세요. 그러니까 practice listening, practice speaking 그런 식이죠. 노래에서 bass line, 우리 뭐 베이스 알잖아요. 그러면 listen 앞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listen to 봤죠. 오늘 처음으로 listen up 봤고 두 번째는 listen for를 봤어요. 어, listen for는 뭐죠? listen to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전치사가 가능하네요. listen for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for는 없는 것을 찾아본다. 뭐가 쉽게 보이지 않아서 찾아본다란 뜻인데 여기서는 무엇을 듣는데 안 들려요. 그러니까 그것을 들으려고 귀를 그쪽으로 집중시킨다. 그래서 들어보려고 한다 라는 얘기죠. listen to의 경우는 이미 들립니다. 그것을 집중해서 듣는 거지만 이것은 안 들리는 소리, 특정한 소리를 들으려고 귀를 그쪽으로 세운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요. She was listening in on my conversation 했죠. Listen in on my conversation인데 listen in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문이 잠겨 있습니다. 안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근데 밖에서 어떤 사람이 안에서 들리는 소리가 뭔지 들어보려고 귀를 그쪽에다가 안쪽으로 대고 쫑긋이 들어보려고 하는 거죠. On, 진행되고 있는 대화를 들어보려고 한다. 그래서 listen in on은 보통 엿듣는다 뜻이 좀 강해요. 몰래 들어보려고 한다. 그 말이 listen in on이 되는 거죠.
자, listen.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쉼표가 있으니까 listen으로 끝내야죠. Listen. We're not going to make a big deal out of it 했는데요. 여기서 listen은 들어봐, 물론 이런 뜻이죠. 그렇지만 대화에서 look 혹은 listen에서 상대방의 주의만 환기시킬 뿐 실제로는 큰 뭐 진짜 들어봐라, 진짜 봐라의 의미는 아닌 표현이 이거죠. We're not going to make a big deal out of it 했는데요. Make a big deal 하면은 큰 거래를 이루다, 이게 직역이지만 여기서 big deal은 그거 말고 크게 뭔가 뭐, 무엇인가를 다루다, 크게 확장시키다, 확대시키다, 과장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out of it, 그것으로부터 무엇인가 거대한 것을 만든다. 그래서 그게 뭔가 모르겠지만 그걸 갖고 막 침소봉대, 막 확대하고 크게 해석하고 그런다는 뜻이 make a big deal out of it이죠. 그래서 listen, 자, 뭐 그냥 그 정도면 되고요. 우리 뭐 이거 대수롭게 여기지 않을 거야. 우리 이거 대단히 뭐 크게 확대하지 않을 거야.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listen은 다시 한번 관심과 집중을 유도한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끔 여러분이 방송을 듣다 보면 take a listen이라는 표현을 종종 보게 돼요. 특히 뉴스 프로그램 같은 데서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거는 일반적으로는 쓰지 않고요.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표현이다. Take a listen. 그래서 요즘에는 좀 많이 쓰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일상생활에서는 잘 쓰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listen만을 한번 추려서 여러분과 자세히 나눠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out으로 이루어진 표현 다섯 번째를 여러분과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